자, 여러분 오늘도 역시나 렌터카 탑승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도착을 했고요. 여기는 바로 오키나와현에 위치한 해양박공원 북부입니다. 북부 해양박공원인데요. 자, 저기 돌고래 보이시죠? 여기 범고래와 돌고래 쇼가 같이 진행되는 곳도 하니까 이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온 가장 큰 이유는 우리나라에서, 아니 우리나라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대규모, 두 번째로 큰 해양박 공원에 위치한 추라우미 수족관 아쿠아리움이죠. 어제는 거기를 방문하기 위해 왔습니다. 자, 이거 참고하세요. 어린이들이 좋아하니까. 이렇게 물이 분수되어서 좋아하죠? 자, 물이 분수되어서 이렇게 나오는 곳이기요. 물이 분수니까 돌고래 극장이 여기 있고요. 저기가 추라우미 수족관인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입구입니다. 여기가 입구니까 한번 들어가 볼 텐데 여기가 추라우미 수족관 입구입니다. 자, 이제 사진으로 가보죠. 자, 주의사항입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걸어가면서 핸드폰 금지고 셀카는 금지예요. 자, 첫 번째 시작은 코코넛 crab. 코코넛 crab입니다.
여기 있어.
야, 코코넛 crab 이거 진짜 멋지거든요. 야생에서 발견하면 진짜 대박인데. 이야. 자, 이거는 푸르푸로 소라게라는 소라게인데 이 친구 오키나와에서 천연기념물이에요. 그러니까 야생에서 발견하시면 절대 잡으면 안 되고 우리나라에서 상품으로 판매가 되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다 소라게거든요. 근데 지금은 저 푸르푸로 소라게랑 인도 소라게 같은 것도 있거든요. 푸르푸로 소라게 진짜 멋져요. 얘. 이게 오키나와에선 천연기념물이거든요. 자, 여러분 진짜 멋지죠? 이게 바로 이 오키나와 추라우미 수족관입니다. 자, 여러분 이게 자연광을 받는 수조예요. 여기 와 담쉐이랑 니모랑 와 바나나 cichlid랑 와 진짜 멋지다.
와, 여러분 복어 진짜 큰데요? 오키나와에 사는 복어 몇 종은 독이 없거든요? 어쨌든 복어도 이렇게 두 마리 진짜 큽니다. 와, 와, 깃대도 멋있게 그죠? 와, 이게 우리나라 제주 바다에도 종종 가끔씩 발견된다고 했거든요. 자, 이거는 사진 보면 딱 쏠종개거든요. 야, 이게 메기 거 같이 생겼는데, 아, 메기 새끼. 어쨌든 쏠종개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고, 야, 또 쏠종개는 독이 있대요. 그러니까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가시불가사리,
海星，它也是海星，它也是有毒的。
가시불가사리거든요. 오, 여기 보면은 물고기도 한 마리 들어있고, 가시불가사리 어쨌든 멋져요. 여기, 야, 이런 거 빨간색 이거 자연에서 만나면 진짜 대박이겠다. 오, 야, 여기 뭐가 있길래 이렇게 위험하다는 거지? 아, 만두개거든요. 만두개. 만두개 진짜 위험하죠. 자, 만두개 실물입니다. 이거 진짜 위험한 거예요. 오키나와 바다에도 종종 나타난다고 해요. 자, 여기는 어떤 고동 종류가 있는데, 이 고동 제가 이름 알았었거든요. 이 고동 이렇게 독침을 확 쏴갖고 물고기를 사냥하는 독침이 청자고동인데, 이 물고기를 혹 독침으로 쏴서 죽이는 그런 원리를 갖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물고기는 근처에 가기만 해도 얘가 그 기절시키는 냄새를 내뿜어갖고 물고기를 죽고 사냥하게 만드는. 어쨌든 얘 진짜 만나면 100% 물고기는 죽는 거죠. 그리고 사람도 위험해요. 야, 성게. 아, starfish.
怖いよね。
야, starfish입니다. 이 친구 진짜 닮았죠, 바위랑?
見てからちゃんと
이 친구는 starfish라고 오키나와 해안에서 종종 발견되는 친구인데, 되게 위험합니다.
살아있네.
와. 자, 여러분 여기는 이렇게 mantis shrimp랑 바다뱀 박제. 아, 그리고 파란고리 민어. 아, 그리고 얘는 뭐지? 오. 자, 여러분 여기는 솔배간팽이 있습니다. 얘 lionfish라고 여기 이 끝에 독침 가지고 있는 친구거든요. 보통 수족관에선 사육용으로 많이 키우는데, 와, 진짜 솔배간팽이랑, 와, 이거 lionfish라고 불리거든요, 영어로. 사자무늬 닮았죠, 그래서. 자, 여긴 해삼이랑 갑오징어 있고요. 이렇게 razorfish도 종종 보입니다. Razorfish랑 갑오징어랑 뭐 여러가지 해삼들, 물고기도. 자, 여기는 살아있는 바다뱀, 여기 허물 보이시죠? 바다뱀입니다. 자, 여기는 이거 우리나라에선 바다뱀은 볼 수 없고, 아니 볼 수는 있어요. 자연 말고 박물관 같은 데선 서천에 위치한 그 어디더라? 해양생물 자원관에서만 볼 수 있고, 거기 가시면 우리나라에서 채집된 바다뱀을 볼 수 있습니다. 야, 여기는 무슨 바다인지 푸른 바다, 아니, 그 넓적 그 푸른 어제 있어요.
자, 여러분 여기는 쿠로시오의 바다인가요? 아, 맞다, 맞다, 맞다. 고래상어, 고래상어. 와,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laughs> 아, 야, 진짜. 와, 와, 우와, 빨간 상어도 붙어 다니네요. 야, 사람들 봐. 진짜 많은데요? 와, 고래상어다. 고래 이거 3마리거든요? 와. 자, 이런 만타가오리인 거군요. 자, 여기는요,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수족관으로서 고래상어, 쥐가오리 등의 다양한 생물들이 전시했다고 합니다. 만타가오리도 보이고요. 여기는 높이 8.2m, 폭 22.5m, 두께 60cm의 다양한 그런 곳인데 엄청나게 안전하게 돼 있죠. 와, 근데 고래상어 진짜 대박입니다. 와, 와, 고래상어 진짜 크죠? 자, 이건 고래상어 뼈거든요. 고래상어 이빨? 와, 진짜 대단합니다. 엄청 커요. 자, 여기 고래상어. 야, 그리고 만타가오리죠? 블랙. 그리고 고래상어입니다. 와, 고래상어 진짜 크다, 이거. 진짜 큰데, 이거. 진짜 보기 힘들어요. 자, 여러분 여기는 심해 생물들인데 얘는 아무리 사람이 볼 때 불편함이 있어도 생물이 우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압력과 그런 걸 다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수력과 그런 걸 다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되게 힘든 거예요. 이게 진짜 심해죠, 진짜. 여기 공기방울 지나가는 거 보세요. 얼마나 압력이 세요. 그리고 이런 것들 되게 화려하네. 와, 진짜 심해 생물들을 잘 맞춰놨습니다. 야, 얘는 뭐야? 진짜 특이하게 생긴 뭐 상어 종류 같은데 뭐 많이 봤거든요, 제 책에서. 근데 진짜 박제를 진짜 실감나게 해놨다. 우와. 아니 이게 진짜 뭐냐고. 자, 여러분 여기는 잘 안 보이셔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이렇게 심해 생물들인데 이 친구 바티노무스 기간테우스거든요. 이 친구들이 이렇게 심해에서 살아가는 생물인데 베트남에서 먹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여러분 끝인가 봅니다. 그래도 밖에 있습니다, 이게. 밖에 이런 것도 있네요. 자, 여러분 여기는 돌고래쇼 극장이거든요. 한번 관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